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아멘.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아멘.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아멘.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아멘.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이 아침에 우리 이 시간에 우리 저녁 가운데 주의 은혜가 성령으로 충만케 되게 임하게 해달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뻐하심이 임하게 해달라고 우리 거룩한 주님의 성호 간절히 부르짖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귀하고 복된 아버지의 수요 저녁 가운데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피곤하고 지침에도 불구하고 이 귀한 이 시간에 나왔사오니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이루어가며 하나님의 온전함을 따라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이 심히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복음 통일, 평화 통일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이 삶의 어려움을 통하여 예수님 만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이 땅 가운데 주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아버지의 기뻐하심이 열방 가운데 아버지 나타내는 귀한 민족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주여 특별히 아버지 성령의 교회를 특별히 갈매동 가운데 주님 그 주님의 귀하신 세우신 뜻을 나타내는 귀한 놀라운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귀한 권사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또 아버지 예배 가운데 영상으로 예배된 자들에게도 주님의 크신 은혜와 성령의 충만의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나 싸우니 믿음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지혜를 얻게 하여 주시고 권능의 놀라운 자유함의 역사, 억압이 풀리는 놀라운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수요 저녁 예배 가운데 우리 나갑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눈을 열어 귀를 열어 주님 보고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대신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49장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49장입니다.
나는 예수 따라가는 십자가 군사라. 주 이름 증언하기를 왜 주저하리요. 다른 군사 피 흘리며 나가서 싸울 때 나 혼자 편히 앉아서 바라만 보리요. 다른 사람 어찌든지 나 주님의 용사되리. 나는 주의 군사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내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게 주의 일 맡기소서. 큰 싸움은 시작되어 용사를 부른다. 일어나 전쟁 마당에 다 어서 나가자. 거룩하신 주님 위해 싸우러 나가자. 주님의 권능 힘입어 다 이길 때까지 다른 사람 어찌든지 나 주님의 용사되리. 나는 주의 군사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은혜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게 주의 일 맡기소서. 그 승리의 영광 위에 싸워야 하리라. 주 말씀 나의 임대니 겁낼 것 없도다. 모든 싸움 이긴 후에 그날이 이르면 승종가 높이 부르며 큰 영광 누리리. 다른 사람 어찌든지 나 주님의 용사되리. 나는 주의 군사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은혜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게 주의 일 맡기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합니다. 은혜로 충만케 하시고 성령으로 깨닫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 나누실 말씀은요, 열왕기상 3장 16절에서 28절 말씀 되겠습니다. 3장 16절에서 28절 말씀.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3장 16절에서 28절입니다. 그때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한 여자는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여자가 한 집에 사는데 내가 그와 함께 집에 있으며 해산하였더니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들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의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의 아들이 죽으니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뉘었나이다. 아침에 내가 내 아들을 젖먹이려고 일어나 본즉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하매 다른 여자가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이 여자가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하고 또 이르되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왕이 이르되 산 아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그 산 아들의 어미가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산 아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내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한지라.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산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니라 하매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로라. 아멘. 봄이더라. 아멘. 사실 다윗의 그 솔로몬의 지혜의 아주 대표적인 어떤 예화죠. 우리가 아마 교회 학교에서도 몇 번 여러분들은 교회 학교를 다녔다고 한다면 이 얘기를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 핵심은 뭐냐? 바로 하나님께서 그의 삶 가운데 듣는 마음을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 7절, 8절 한번 다시 한번 또 읽어볼까요? 7절, 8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 8절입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애굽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9절이요. 9절까지 읽겠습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그랬어요. 듣는 마음을 단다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의 그 어떤 문제를 때 우리는 언제나 이렇게 먼저 들음을 통해서, 믿음은 들음에서 오잖아요. 그러니까 들음을 통해서 이 모든 일을 이제 시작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잘 들을 줄 알아야 돼요. 듣지 못하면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듣는 것, 그게 듣고 나서 그 다음 분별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본문에서 두 여자가 나와서 지금 이 문제를 참 아마 지금까지 이 문제가 지금 한꺼번에 한 번에 바로 솔로몬 왕에게 오진 않았을 거예요. 적어도 이 사건은 여러 단계를 거쳐서 도저히 풀지 못하니까, 도저히 어떻게 할 바를 모르니까 뭐 1급 법원, 뭐 예를 들면 우리가 처음에 이제 고등법원이다. 그냥 지방법원, 고등법원, 대법원 이런 식으로 왕 앞에 이제 이렇게 나왔다는 거예요. 참 어떻게 생각하면 아무도 풀지 못하는 문제를 왕이 어떻게 풀까 굉장히 궁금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 참 솔로몬을 보면 듣는 마음이 있다는 거죠. 이 여자들이 이렇게 서로 다투는데 이걸 가만히 잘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정말 우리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려고 하려면 듣는 것을 잘해야 돼요. 특히 요즘은 이 듣는 것을 잘 못하는 시대입니다. 내 얘기를 많이 하려고 하죠. 그거보다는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듣고 그 다음 뭐냐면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여기서 이 솔로몬의 탁월한 점은 그것을 잘 분별했다는 거죠. 여기서 보니까 진짜 어머니는 무슨 마음을 갖고 있겠어요? 본질적으로 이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다는 걸 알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누가 주셨겠어요? 하나님이 그런 지혜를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그 당시에 뭐 유전자 감식을 하겠어요? 뭘 하겠어요? 방법 없잖아요. 근데 정말 어머니라면 아이를 사랑하고, 또 여기서 보니까 뭐 좀 여러분이 납득 안 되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뭐 그렇다고 해서 아이를 갖다 꼭 남의 아이를 죽일 만큼 그렇게 이게 참 이렇게 심각한 일인가. 사실 당시 여자들에게 있어서의 아이라는 것은, 남자아이라는 것은 그의 미래와 같습니다. 그의 미래. 그러니까 그 아이가 자라서 이제 어머니의 미래를 책임지는 것. 그러니까 그런 것이 이 당시의 유대 사회에서는 당연한 것이었기 때문에 그 남자 사내 아이를 키운다는 건 참 굉장히 부모에겐 자랑이었고 굉장히 기쁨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사실 누구도 본 사람 없잖아요. 근데 누가 봤어요? 하나님이 아시죠.
누가 알아요? 사랑은 안다는 거예요. 사랑. 그러니까 본질을 잘 짚어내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늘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 저에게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듣는 마음. 그러니까 들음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듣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봐야 믿지. 근데 여러분, 모든 어떤 그 우리가 영적인 일이나 모든 일에 있어서 시작은 바로 들음에 있어요. 그래서 잘 듣고 그리고 뭐예요? 잘 분별해야 됩니다. 결국 이 사건을 통해서 사람들은 깨닫게 됩니다. 야, 정말 지혜란 이런 것이구나. 그렇습니다. 지혜는 뭐요? 잘 분별해야 돼요. 똑같은 얘기를 들어도 어떤 사람은 그 얘기를 바르게 알아듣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 잘 못 알아듣는 사람이 있어요. 지금도 제가 늘 뭐 여러분에게 몇 번 얘기했을 거예요. 제가 그 초병을 쓰고 있는데 제가 저 충청도 대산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었어요. 초병을 쓰고 있는데 어디서 보니까 아주 멀리서 이게 바다까지 이렇게 멀리 보이거든요. 서해안 바다가 보이는데 그 당시에 이제 그 방조제 공사를 하고 있었었어요. 근데 큰 배 하나가 멀리서 오는 거예요. 처음에는 저 배가 굉장히 큰 모양이다. 왜냐하면 굉장히 먼 거리인데도 배가 보이더라고요. 그러더니 그 배를 어디다 쓰려고 저 배를 끌고 올까 생각했더니 나중에 그 배를 갖다가 침몰을 시켜서 방조제를 쌓는 아주 놀라운 그런 광경을 저는 사실 봤어요. 보면서 제가 야, 사람의 지혜라는 것이 저런 것이구나. 그래서 그 배는 어떻게 되냐면 나중에 그 배를 다 잘라서 고철로 다 팔아서요. 고철로 다 처리하고 나니까 외려 그 배를 산 값보다 더 많은 공사비도 아꼈고 또 그 고철값도 남기고 이런 것을 제가 봤었어요. 야, 참 지혜라는 게 이렇게 놀라운 거구나. 저는 여러분들이 무엇이든지 간에 정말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뭐 해야 된다고요? 먼저 들을 줄 알아야 돼요. 잘 들어줘야 돼요. 근데 우리가 듣는데 좀 빈약하잖아요. 요즘 사람들은요, 이 듣는 거 잘 안 하려고 그래요. 잘 들어주면은 거기에 복이 있습니다. 근데 좋은 걸 들어야 돼. 그럼 어떻게 되죠? 분별할 줄 알아야 돼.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말 잘 분별해야 돼요. 지금 여기서 아주 다 이 솔로몬은 정확하게 분별을 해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아무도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결국엔 솔로몬까지 왔는데 결국 이 문제를 아주 명쾌하게 해결해냅니다. 그러자 이렇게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다 그랬어요. 왜 두려워했죠? 그들이 전혀 상상할 수 없는, 그들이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하셨거든요. 우리는 또 이런 문제를 어디서 보죠? 이 지혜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또 딱 생각나는 분 한 분이 있어요. 예수님이 있어요. 예수님한테 어느 날 그 참 바리새인들이 와서 그 헤롯 땅 사람들과 같이 와서 묻습니다. 아, 그 헤롯에게, 아니 로마 제국에 우리가 세금을 내는 게 옳으냐라는 문제 갖고 나와요. 뭐 그들 생각엔 그렇겠죠. 도저히 이 문제는 풀 수가 없을 거예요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어떻게 풀어내요? 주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자, 그 데나리온을 가져오라고 그래요. 네 화상과 네 그림과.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요? 아, 이거 저 시저의 그 로마 제국의 화상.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하는 로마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는 거죠. 도대체가 상상이 안 되는 게 바로 지혜의 본질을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 앞에 늘 구해야 될 것은 이 다윗과 같은, 이 솔로몬과 같은 지혜일 것입니다. 우리가 지혜를 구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있음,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있음을 세상 가운데 나타내고 또 그 일을 통해서 여러분 스스로가 정말 하나님은 놀라우신 분이구나 그런 깨닫는 여러분과 저가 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솔로몬에게 듣는 마음을 주시고 또 분별하는 지혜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이 시간에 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누군가에게 억울하고 답답한 얘기를 들을 때 쉽게 판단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잘 듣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듣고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분별하는 지혜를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분별해낼 수 있도록, 그리하여 왕 같은 제사장의 삶, 그들의 입술에 그 권세가 나타나며 그 입술에 그 고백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역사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